안녕하세요 여러분. 글로벌 커리어 개발 커뮤니티 업플라이의 유연실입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스웨덴 스톡홀름에 베이스를 둔 교육 스타트업에서 데이터 애널리스트로 일하고 계신 다슬님의 이야기를 공유해 드릴 거예요. 다슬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 알게 된 게 바로 링크드인을 통해서인데요. 링크드인에서 How I Transitioned from Biomedical Science to Marketing이라는 영문 article을 발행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특이하잖아요. 어떻게 생체학, 생의학을 공부하신 분이 온라인 마케팅 쪽으로 오게 됐을까라는 부분이 굉장히 신선하게 다가왔고요. 그리고 또 그 대학원을 갓 졸업하자마자 나라를 바꿔서 사회생활을 시작해 보고 싶은 사회 초년생분들께 많은 영감을 줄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닐까 싶어서 다슬님과 함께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함께 시작해 볼게요. 업플라이 오셔서 너무 환영합니다. 우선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기소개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스웨덴 스톡홀름 EdTech 교육 스타트업에서 content manager로 일하고 있는 다슬입니다. 저 얼마 전부터 회사 내에서 포지션을 변경해서 사실은 현재는 데이터 마케팅 <laughs> 애널리스트로 일하고 있습니다. 네네.
근데 다슬님은 제가 굉장히 특이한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호주에서 생의학을 전공하시고 석사를 덴마크에서 생체학을 공부하신 다음에 스웨덴으로 오셔서 취직을 하셨는데요. 이렇게 나라를 옮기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저는 일단 호주에서 고등학교 마지막 과정을 하고 학부 생활까지 수료해서 한 5년 정도의 시간을 보냈는데 아직 어려서 그랬는지 한 번도 호주에 <laughs> 정착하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다양한 문화권 사람들 만나면서 오히려 다른 나라를 경험하고 싶어지고 그런 호기심 때문에 석사는 무조건 이미 살아본 아시아나 오세아니아권을 제외하고 다른 쪽으로 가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그쪽으로만 지원을 했어요. 근데 북미 쪽은 아무래도 이미 포화 상태이고 석사 장학금도 따기가 어렵고 시기도 안 맞아서 제가 지원한 곳들은 유럽에 있는 뭐 스웨덴, 네덜란드, 덴마크, 벨기에 등등으로 이렇게 유럽 대학원을 지원을 했고 감사하게도 덴마크 정부에서 주는 장학금이랑 학비 면제를 받게 돼서 덴마크로 이동을 했고요. 졸업 이후에는 덴마크에서 영어만으로 취직하는 게 조금 어려웠기 때문에 스웨덴으로 워킹 홀리데이 비자도 나오고 그리고 정말 좋은 인턴십 기회를 얻어서 스웨덴으로 작년 5월에 이사를 하게 됐어요.
근데 덴마크에서 지금 영어만으로 취업하기 힘드셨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한국에서는 이제 유럽권으로 생각할 때 영어로 이제 살아남을 수 있는 몇몇 나라 중에 하나가 덴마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왜 영어로만은 취직하기 힘들었었나요?
덴마크가 생각보다 외국인의 유입이 적었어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중소기업이나 덴마크 국내에서 위주로 활동하는 글로벌 대기업 같은 경우에도 덴마크어를 쓰는 직원을 꼭 필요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덴마크어를 하지 못하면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apply를 해도 인터뷰조차 들어오지 않는 경우가 다반사였어요. 나라가 작고 인구도 작고 외국인의 유입도 적다 보니까 조금 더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저희 링크드인에서 만났잖아요. 근데 이제 링크드인 프로필을 봤는데 되게 독특했어요. 스웨덴이라는 곳에서 그 컨텐츠 매니저로 계셔서 이분 되게 특이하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콘텐츠 마케팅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힘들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이 분야로 진로를 결정하게 되셨나요?
제가 정말 친한 친구가 비즈니스 컨설턴트로 일하고 있는데 비즈니스 컨설팅 같은 경우는 전공에 관련 없이 지원이 가능하다고 해서 아, 그러면 그쪽으로 아예 방향을 틀어보자 생각을 하고, 그리고 비즈니스 쪽을 공부하던 중에 제가 관심이 갔던 분야가 마케팅이었는데 그 이유가 다른 비즈니스 분야보다 데이터를 이용하고 분석을 하고 심리학과도 관련이 있고 조금 더 과학적이지 않나, 과학적인 접근을 하는 것 같아서 마케팅에 일단 관심이 갔거든요. 근데 아쉽게도 비즈니스 컨설턴트로 덴마크에 지원을 많이 했지만 그거는 결과가 좋지 않았죠. 근데 그렇게 비즈니스를 공부하고 마케팅을 공부해둔 게 정말 스웨덴에서 취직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됐어요.
근데 아무리 스웨덴이 덴마크보다는 조금 더 수월했다고 하더라도 스웨덴도 만만치 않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생체학을 공부하셨던 분이 마케팅 쪽으로 가셨으니까 편견도 좀 있었을 것 같은데 이제 그렇게 자신이 디지털 마케팅 분야로 가기 위해서 어떻게 포지셔닝 했는지 조금만 더 알려주세요.
저는 일단 비즈니스 컨설팅 준비를 하면서 디지털 마케팅 공부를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일단 온라인 코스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예를 들면 뭐 마케팅 하시는 분들은 이미 아실 거예요. <laughs> 구글 Analytics, 구글 태그 매니저 그런 코스들이랑 또 HubSpot이나 Buffer 같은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무료 디지털 마케팅 코스들을 꾸준히 열심히 들었고 그 부분을 항상 CV에도 적고 어필도 많이 했어요. 인터뷰 때는 제가 학석사 과정 중에 성적도 좋고 장학금도 받았기 때문에 제가 항상 뭐든지 열심히 하는 사람이라는 어필을 많이 했어요. 그런 내용을. 그래서 스웨덴 처음 갔을 때는 3개월 거의 무급으로 인턴십을 시작을 했고요. 무급 인턴십 같은 경우는 그 requirement 자체가 까다롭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쉽게 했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지금 현재 내 직업을 갖게 됐어요.
그러면은 그 인턴십을 찾을 때 어떤 플랫폼에서 어떻게 찾아보셨나요?
구글 같은 데 가셔서 스웨덴하고 스타트업을 검색하시면 되게 플랫폼들이 여러 군데가 있어요. 거기서 상위권에 노출되는 한 두세 군데? 그곳 위주로 네, 되게 많이 apply를 했고요.
거기서
워낙 인턴십 기회가 많다 보니까 그러니까 스웨덴은 일단 스타트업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인턴십 기회는 널렸는데 그 중에서 한 가지 제가 주의하셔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는 만약에 무급이 아니고 조금이라도 돈을 받는 인턴십 같은 경우는 학생들만 지원이 가능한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아예 무급으로 작정을 하고 3개월 시작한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스웨덴에 워킹 홀리데이로 가시는 분이라고 하면 처음 직업을 구하는 동안에는 쉽지 않으실 거예요. 아예 막무가내로 스웨덴에 일한 경험이 없이 취직을 잡 헌팅을 하시면 바로 정규직으로는 조금 취직이 어렵지 않을까.
음.
왜냐하면 증명된 네트워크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아예 시작을 할 때는 무급이라도 3개월 인턴십이든 뭐든 하면서 같이 잡 헌팅을 병행하는 게 제일 지혜로운 시간 사용과 그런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제가 다슬님께 처음 연락드렸을 때는 컨텐츠 매니저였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데이터 애널리스트로 롤이 바뀌었어요. 이렇게 사내에서 롤을 바꾸게 된 배경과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좀 알려주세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테크놀로지 스타트업이다 보니까 주변 상황이나 여러 가지 환경에 의해서 좀 적응을 빨리빨리 하는 그런 걸 바탕으로 회사가 돌아갑니다. 그래서 처음 제가 회사를 조인했을 때는 앱 콘텐츠를 개발해서 그거를 이제 진짜 상품으로 만들겠다 이런 계획이 있었는데요. 근데 반년 전부터는 저희 회사가 조금 더 주목받는 테크놀로지인 블록체인 기술을 융합해서 앱을 만들기로 결정을 내렸고, 그 과정 중에 아예 새로운 앱들을 론칭을 하자는 방향으로 이렇게 흘러갔어요. 그래서 그걸 준비하는 과정에서 제가 맡은 콘텐츠 제작 업무들은 완전히 사라졌고요. 그래서 스타트업의 장점인 업무의 유동성을 제가 활용을 해서 사장님과 1대1 면담을 <laughs> 잡았어요. 그리고 사장님도 굉장히 open-minded한 분이시고 해서 제가 직접 proposal을 했죠. 이제 저희가 회사에 퇴사한 2명의 데이터 애널리스트, 데이터 분석가들을 대신해서 제가 그 롤을 맡으면 어떻겠냐라고 제안을 했고요. 그리고 정말 흔쾌히 오케이를 <laughs> 받았고요. 저는 이미 생의학 전공을 하면서 통계학은 필수 과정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지식이 이미 갖추고 있었고, 그리고 꾸준히 온라인으로 마케팅 코스를 들었기 때문에 그거를 이미 알고 계셨던 사장님이 더욱더 흔쾌히 허락을 해주신 것 같아요. 당시에는 제가 맡은 역할이 싹 없어졌기 때문에 정말 조금 직업 업무적으로 방황을 <laughs> 했어요.
그쵸.
회사 출근을 해도 할 일이 별로 없었어요. 그게 몇 주간 지속이 되다 보니까 굉장히 불안한 마음이 많이 들었어요.
그쵸.
왜냐하면 혹시 잘리면 어떡하나 <laughs> 그런 생각도 했고요.
근데 충분히 가능한 얘기죠.
근데 기회는 진짜 준비된 사람 그리고 이렇게 자기가 일을 찾아서 proactive하게 행동하는 사람한테 주어지는 것 같다는 걸 또 느낀 게 제가 먼저 proactive하게 여러 방면으로 회사 내에서 아, 내가 어떤 가치를 더 줄 수 있을까? 그렇게 가능한 역할들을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 과정 동안에. 그리고 면담을 제가 먼저 제안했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제가 얘기하는 과정에서도 제가 먼저 준비된 사람이라는 걸 보여줬고 설득을 했기 때문에 걱정한 게 진짜 무색할 만큼 너무 가볍게 오케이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걱정하고 고민할 시간에 먼저 분석을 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해드리고 싶어요.
근데 저라도 제가 그 사장님이라 그러더라도 그렇게 할 것 같은 게 왜냐면은 <clears throat> 사람은 어차피 다시 뽑아야 되잖아요. 데이터 애널리스트가 2명이 나갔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준비된 사람이 있고 나 거기에서 더 일을 하고 싶다. 그리고 이 회사에 대해서 어차피 알고 있고 얼만큼 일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인지 다 알고 있는 상황에서 이 사람이 내가 맡고 싶다고 얘기하는데 no할 이유가 없겠죠. 어떻게 보면은 그 잡을 잃었을 수도 있었는데 그걸 정말 잘 navigate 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다슬님 비디오를 보면서 아, 나도 디지털 마케팅 분야에 가고 싶다. 나도 데이터 애널리스트 그쪽으로 한번 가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주고 싶은 조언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마케팅 데이터 애널리스트 같은 경우는 정말 자료가 온라인에 많아요. 제가 온라인 코스를 통해서 이 직업을 구한 것처럼 정말 온라인 강의를 많이 들으시라고 조언을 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조금 더 제너럴하게 조언을 해드리자면 일단 테크니컬한 것, 예를 들어 뭐 데이터 쪽이라든지 코딩 쪽이라든지 그런 거를 꼭 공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 인문학 전공자 같은 경우는 그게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그쪽도 본인이 포지셔닝하고 배우는 만큼 정말 기회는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 요즘은 뭐 artificial intelligence, 그러니까 인공지능의 뭐 도덕적 가치라던가 어떻게 AI가 사람과 다른가 이런 분야도 인문학 쪽으로 물론 접근을 해서 테크니컬한 거를 이렇게 연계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새로운 분야는 요즘 페이스북 프라이버시 <laughs> 때문에 난리가 났는데 그 data protection law 같은 그런 테크놀로지가 접목된 인문학 분야를 고려해 보시길 정말 강력히 추천을 드리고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게 말씀드리자면 조금 더 새로운 분야로 전향하거나 도전하는 걸 배우는 걸 두려워하지 않고 문제를 너무 고민하고 걱정할 시간에 해결책, 솔루션에 집중을 해서 방법을 모색하시면 얼마든지 해외에도 기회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너무 좋은 말씀, 막 주옥과 같은 말씀 막 1, 2, 3, 4로 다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선은 이제 그 지금 말씀해주신 다슬님이 말씀해주신 거에 제가 몇 가지만 더 덧붙여 드릴게요. 제가 사실은 그 디지털 마케팅에 관해서 저도 굉장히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따로 블로그 포스트를 만들어 놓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 비디오 아래에다가 연결해 놓을 테니까 다양한 강의를 들으러 가실 수 있는 사이트 링크가 다 있으니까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금 다슬님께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굉장히 많은 분들이 나는 인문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는 조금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라고 너무 성급하게 그 결단을 내버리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앞으로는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학교, 전 세계 학교에서 있는 전공 과목 수보다 정말 이 세상에는 훨씬 더 많은 직업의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디지털 마케팅도 이렇게 직업화된 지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디지털 마케팅 분야에 들어오시는 분들도 다 마케팅이나 비즈니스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아니라 다양한 분야의 분들이 들어오시는 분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그 분야로 나가야 되겠다라고 결심하지 않으셔도 한번 가볍게 외국 사이트에서 배워보시면서 활용해 보시면은 아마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다슬님도 제가 알고 있기에는 그 블로그를 쓰고 있다고 들었어요. 그 블로그에 대해서도 잠깐 얘기해 주세요. 제가 밑에다 링크 걸어 드릴게요.
그냥 블로그는 제가 조금 더 크리에이티브 아울렛이라고 해야 되나요? 제가 글 쓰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스웨덴에서 일하는 것에 대해서도 포스팅을 하고 있으니까 많이 방문해 주세요.
네. 오늘 업플라이 에피소드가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어플라이 TV의 각 에피소드는 저의 인사이트와 함께 업플라이 웹사이트의 무료 자료 섹션에서 찾아보실 수 있어요.
<laughs>
에피소드에 대한 질문이나 업플라이 멤버분들과 공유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어플라이의 다양한 무료 자료와 멤버분들께만 공유하는 정보를 받아보시려면 뉴스레터 구독란을 통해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 웹사이트와 유튜브에서는 공개하지 않을 해외 취업 전략 이메일 시리즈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